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입니다. 이번 상은 신레전드 스토리 제로에서 참참참 분지 닭싸움 고원을 클릭해보겠습니다. 근데 여기 성부가 된다고 하시네? 대광란 고양이 라이온 무투 지금 레벨이 오십, 오십이죠. 이게 성부가 된다고 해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되겠죠? 그냥 이거 광란 라이온하고 막 뽑아서 달리면 된다고 들었는데 해보, 해보겠습니다. 아, 되면 참 좋겠어요. 이거 되는 거, 되는 거 맞죠? 자, 야, 강무, 강무, 자, 강무 날아가고. 자, 되나요? 저 뭐 나왔는데? 어, 괜찮나? 자, 성폭 되나요? 야, 이거, 오, 되네. 아, 나이스, 나이스. 아, 나이스입니다. 어, 아주 스타트 좋아요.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